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. 네, 영상 속도는 1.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. 항상 구독자님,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내용은 좀 재미없고 좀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금리 인하 주장을 좀 많이 하는 형태인데 이번에는 다른 내용 기반으로 반대되는 이야기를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여러분들의 객관적인 판단 능력 추이를 좀 더 키워드리고자 이번에는 반대적인 이야기를 한번 준비를 해보았고요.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 금리 내용이 왜 중요하냐? 총 통화정책 기반 추이에 따라서 비트코인도 여전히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리고 과거에는 여러 가지 소재거리와 호재가 많이 곁들어서 많이 올라왔다고 하면 지금은 이제 통화정책 기반에 있는 힘으로 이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무슨 말이냐? 이제 사이즈도 커졌고 여기서 더 올라가려고 하면 통화정책 힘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최근에 이제 1분기 때 왜 금리 인하가 불가능하느냐 라는 의견들이 꽤 많이 나왔던 배경은요. 자, 미 연준은 장기 평균 2% 상승으로 20% 물가가 오르는 걸리는 기간을 9.3년으로 일단 집계를 가져가고 설계를 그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물가가 4년 동안 20% 상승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거 미쳤다라고 보는 것이죠. 그러다 보니까 물가를 잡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QT도 쓰고요. 금리 인상도 하고 여러 가지 형태에 따른 모든 정치적인 추이를 쓰면서 물가 잡는데 총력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과거에서 보게 되면 코로나 시즌으로 인해서 대부분 평균 2%에서 3% 추이에 계속해서 놀았던 물가가 12%에 찍고 지금 내려왔는데 여기 보게 되면 소비자 물가와 생산자 물가 추이가 보게 되면 생산자 물가 추이가 이제 움직이려고 하다 보면 소비자 물가 추이도 올라가겠죠. 왜? 가격 전가라는 추이가 생기기 마련입니다. 왜 그런 현상이 이루어지냐? 평균 임금 추이가 올라가는 게 아직도 멈춰지지 않고 있고요. 기울기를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올라가는 기울기와 코로나 이후 때의 기울기는 어떻습니까? 다르죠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물가 전가율 추이가 어느 정도 한 사이클은 더 돌아야 되지 않겠냐라는 의견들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실정이고요. 이 생산자 물가 상승률 추이도 꺾였다가 다시 차트 기반적으로 다시 쌍바닥 두 번 찍고 다시 올라가는 형태로 보여지는 추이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들도 우려하고 연준들도 원하는 데이터 값이 안 나올 확률이 좀 더 높지 않겠냐라는 의견에 따른 목소리가 점차 커져가고 있다는 것이죠. 그리고 소매 판매 추이를 본더라도 원만하게 건강하고 그리고 계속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본다라고 하면 여전히 소비력은 막강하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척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외적으로도 외식 물가 추이도 보게 되면 상당히 높고요. 에너지 서비스 물가 추이도 높고 그 다음에 주거비 상승률 추이도 높은데요. 에너지가 총 이제 물가에 미치는 영향은 7%, 그리고 주거비 상승률이 35%입니다. 둘 중에 하나가 좀 잡혀야 되는데 요즘 유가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습니까? 당연히 유가가 미친 듯이 반등을 보여주려고 하죠. 전쟁에 따른 이슈로 인해서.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거 좀 어려운 단계에서 또 다른 장애물이 하나가 더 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쉽지 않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는 실정인데요. 여기에서도 이제 보게 되면 미국의 공장들이 들어오는 시점도 뭐 반도체 내용만 일단 가지고 와보긴 했지만 일단 반도체 공장은 사이클을 좀 많이 탑니다. 그렇기 때문에 AI 실적이 생각보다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요거 좀 달라질 수는 있겠죠. 그리고 AI는 어떤 유튜버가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저도 매우 공감이 됐습니다. 무슨 말이냐? 이거 구독 경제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왜 공감이 됐냐면 우리가 AI를 뭐 챗 GPT나 뭐 나머지 거를 한번 써보았을 때 호기심에 몇 번 써보다가 이게 결제를 했다라고 해도 결제가 계속 유지가 되는 형태가 안 나오죠. 그러면 당연히 AI의 투자는 앞으로 장기적으로 하겠지만 이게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 만한 지금에 있는 물가와 여러 가지에 있는 비용 추이를 본다라고 하면 성장 곡선이 가파르게 올라가는 것 대비보다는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요렇게 올라가는 게 맞지 않을까. 그래서 기대감이 생각보다 좀 꺾일 확률이 매우 높고 주문량도 생각보다는 우리가 생각했던 기대값 대비보다는 더 낮아질 수 있지 않겠냐. 그 다음으로 2월 달에도 이제 공장 연기, 보조금 없이는 좀 힘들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AI의 주문량이 점차 줄어드는 곡선이 나오거나 그럴 경우에는 민감한 반도체 공장에 있는 일자리는 많이 만들어낼 수 있겠지만 거기에 따른 매출과 이익률이 그렇게 매력적으로 안 나오면 더 이상 확장성이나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여러 가지 장비가 들어오는 그 시점 추이도 매우 늦어지게 되면 총 인력이 늘어나기에는 좀 어렵지 않겠냐, 뭐 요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이거 여기에서의 일자리보다는 자동차 산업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번에 좀 많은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테슬라 자체에서도 가격에 따른 부담 요소로 인해서 테슬라 이제 모델 2도 좀 고려해보겠다 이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데, 포드, GM 쪽도 너무 힘든 시즌으로 넘어가고 있다 보니까 전체 자동차 산업에 따른 성장 곡선은 보여주지 않고, 그리고 대규모 구조조정도 좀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어렵지 않겠냐. 그래서 시간과의 싸움으로 좀 저는 좀 보고 있는 실정인데, 현 상황으로만 본다라고 해도 코로나 이전과 이후는 여전히 다릅니다. 신용카드 대출금리, 신용대출금리, 자동차 할부금리도 이렇게 높아진 상태를 좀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. 그리고 여기에서도 미국 부동산 담보대출 금리도 여전히 장기채 10년물 대비보다 더 높은 위치를 보여주고 있다는 건 결국엔 지금에서는 좀 어렵겠지만 요 정도 위치로만 본다라고 하면 구매력이 언젠가는 떨어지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. 그러면 네가 보고 있는 시점에서 어느 시점에서 분명히 금리 인하의 시그널을 볼 수 있는 신호가 무엇이냐, 그걸 좀 알고 싶다라는 질문이 분명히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. 그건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자, 금리 부분은 아마 미국에 있는 실적이 먼저 좋게 안 나오는 그 시점으로 봐야 되지 않겠냐. 또는 주변에 있는 주변국들이 생각보다 GDP가 미친 듯이 더 많이 내려꽂는 그 시점이 나오게 되면 아마 어렵지 않겠냐. 그래서 유럽 쪽을 좀 더 많이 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동차 산업 추이에 따른 동향이 워낙 일자리를 너무 많이 가져가겠는데 유럽의 독일적인 추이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좀 볼 필요성이 있고요. 내부적인 이슈, 미국의 내부적인 이슈로 가장 덩어리가 큰 건 아무래도 상업용 부동산 대출 만기가 이제 도래하는데, 이 도래하는 걸 어떻게 좀 잘 방어를 할 거냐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수순을 잘 방어를 못했을 경우에는 여러 가지 물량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, 특히나 대부분 좀 아이러니하는 건 주택에 따른 가격 추이도 생각보다 가격지수 추이도 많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 공급량이 많이 부족했습니다. 근데 건설하려고 하는 애들이 인건비 비싸고 원자재도 비싸니까 주춤주춤 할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이게 자꾸 진짜로 잡힐 건가? 그렇기 때문에 이건 좀 어려울 것 같고, 오히려 이 financing, refinancing 돌아오는 이 비중으로 인해서 이익률이 좀 둔화가 되면서 어느 정도는 좀 잡히고 또 정리하는 수순으로 좀 가지 않겠냐. 그리고 마지막에 힌트는 아무래도 그 다음 2분기에 있는 금융회사들에 따른 이익률이 둔화되는 부분으로 본다라고 해도 전체 이제 대부분 주식에서 돈을 벌든 코인에서 돈을 벌었던 간에 미국인들이 대부분 어느 정도 돈을 많이 벌었는데, 이 와중에 이제 금융 주식들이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게 이제 일단 신호탄이라고 저는 또 보고 있는 실적입니다. 그러니까 산업 기반 구조에서도 자동차 산업에 있는 실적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으로는 금융에 있는 쪽이 먼저 신호탄을 터뜨려 준다라고 하면 이제부터는 좀 다른 관점으로 볼 필요성이 있지 않겠냐. 왜냐하면 이제 전체 지수가 올랐다라는 건 뭐 연기금이 됐던 내가 이제 앞으로 받아야 되는 연금이 됐던 간에 어차피 내 기대 이익률이 떨어졌기 때문에 더 아껴 쓰고 소비를 더 안 하려고 하겠죠. 이렇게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다음으로 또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 중에 하나는 실물 경기 선행 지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실물 경기 선행 지표, 선행 지표가 이제 좀 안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할 때마다 어떤 형태가 나와 주었냐면 내리꽂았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제 이런 형태를 보았을 때 여전히 금리 인하를 해야 되는 그런 구성 요소가 좀 보여질 것 같다. 근데 이제 추가적인 내용들이 요즘 많이 나와주는 게 이제 6번, 7번에서 한두 번으로 요즘 이야기가 많이 나와주고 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게 6월 데이터까지는 다 봐야 실질적으로 좀 이 전환 시기가 요때가 좀 될 것 같고요. 그럼에도 안 나온다라고 하면 한 9월 데이터까지는 좀 보고 판단하는 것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어차피 아예 금리 인하를 아예 안 하고 내년까지 갈 수는 없다라고 봅니다. 왜 그럴 것 같습니까? 우리 단순하게 한번 보자고요. 시간 하루하루를 좀 길게 보니까 그렇지 이 높은 금리 추이가 오랫동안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까? 길어봐야 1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즉 이제 막 올라가는 요 시점이 23년도 한 하반기 때부터 올라왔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24년도 하반기나 25년도 초만 되면 어느 정도 꺾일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. 그러면 당연히 금리 인하를 해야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을 좀 볼 필요성이 있다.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의견으로는 이미 고금리 평균 기간을 넘어섰기 때문에 이거 위험한 거 아니냐라는 의견들도 좀 나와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펀드 매니저들도 올해 뭐 인하 아예 안 할 수도 있다라는 추이도 점차 좀 높아지고 있는 실정인데, 일단은 1분기만 봤을 때는 이제 막 이게 좀 웃긴 게 생각을 해보십시오. 자, 이 데이터 값으로 보았을 때 이제 막 내려왔던 요 시점이 뭐 얼마나 됐습니까? 뭐 2년이 넘었나요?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직 당장 연준도 데이터를 좀 더 보고 하려고 하는데 장애물이 좀 많다. 유가도 좀 안 잡히고 임금도 뭐 평균 3년물 추이로 거의 장기 계약으로 계속 가져가려고 하는 그런 게 있긴 하지만 가격 증가율은 점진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왜냐? 사재기를 한번 하게 되면 그 동안에 있는 단기 매출은 올라올 수 있지만 장기 매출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. 그러니까 그런 거를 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는 여전히 시간과의 싸움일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미래적인 제품을 만드는 그런 민간 제품들은 여전히 실질적으로 미국에게 좋은 일자리는 만들어줄 수는 있겠지만 경기 민감성에 더욱더 취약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시기적인 추이인데 결국은 어쩔 수 없이 하긴 하겠지만 당장 1분기 데이터 값으로만 보면 2분기에도 조금은 어렵지 않겠냐, 뭐 이렇게 좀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. 그리고 이게 비트코인에게도 계속 금리적인 추이가 계속 뒤로 미뤄진다라고 하면 별로 좋지는 않겠죠. 왜냐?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기업들의 실적도 별로 안 좋게 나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그만큼 전체 지수가 안 좋다는 건 전체 ETF에 따른 자금 유입도 생각보다 둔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각자 한번 판단을 해보시기 바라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요 시점에서 저희 개인적인 생각은 이 60일 이게 당장 단기적인 단타적 배경이 아니고 추이로 추세적으로 본다고 하면 여기를 한번 터치를 하고 여기도 한번 터치가 나왔잖아요. 그럼 여기서 지지부진하고 최대한 지지부진 요 시점에서 전환 시기에 빨리 나와야, 그래야 상승 추세가 또 이어져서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. 그리고 블랙록도 저번에도 래리 핑크 형님의 있는 발언을 잘 한번 곰곰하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차피 자산의 토큰화를 키워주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에 있는 자리매김질을 해야 자기에 있는 말의 힘이 생기고 그 다음에 그쪽에 있는 비즈니스도 계속해서 추진을 해 나갈 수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추이에서도 좀 주도 면밀하게 볼 필요성이 있겠고요. 그만큼 블랙록도 이 시장에 대해서 계속 밀어붙이는 가장 큰 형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추이가 좀 많이 부담스럽고 좀 무서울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내 돈이 많이 들어가져 있다고 하면 그렇겠지만 우리는 좀 냉철하게 그리고 내가 반복 학습대로 좀 모아가는 추이가 가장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요때도 이야기가 했지만 요때도 마찬가지로 꼬리를 말아 올렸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조정이 좀 더 세게 나온다고 해도 그게 아마 마지막 조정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. 아마 여기에서 박스권이 좀 더 가져갈 것으로 이번 주는 그렇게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. 네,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